자, 여름하면 또 휴대용 선풍기가 또 필수템 아니겠어? 그래서 크기별로 수십 대 사용해보고 사용 용도별 가장 좋았던 제품으로 딱 골라서 떠먹여드린대. 뭐 긴 말할 필요 있어? 빠르게 후비고. 허리춤 손선풍기. 여름에 이 선풍기로 커버가 안 되는데 육수 대폭발하는 곳이 바로 등땀이대. 좀만 움직여도 등터파크 대개장에서 티셔츠 등판에 대동여지도 그리는 김정호 선생님들이 여름에 다수 출연하신대. 선풍기로 등에 가져다 대봐도 잠깐이지 이게 손으로 들고 있어야 하고 고정이 안 되다 보니 오랜 시간 바람을 쏘이기가 어렵대. 바로 이럴 때 이 허리 선풍기가 유용하대. 생긴 건 반지각 같은 독특한 외모인데 이 안쪽 팬 모양이 일반 선풍기와 완전히 다르대. 일반적인 선풍기는 날개 모양의 팬이 돌아가는 형태인데 반해 이 선풍기는 안쪽에 물레방아 휠 같은 팬이 돌아가는 형태이대. 덕분에 이 일반 선풍기는 뒤에서 앞으로만 공기를 밀어내는데 반해 이건 뒤에서 위로 진짜 물레방아 같이 바람을 퍼올린대. 공기를 좁은 통로로 쏴주는 구조다 보니 풍량도 센데 보통 일반 선풍기들이 최대 풍속 5m/s 초중반대인데 반해 이건 거의 6m/s가 나온대. 거기에 이 긴 클립이 자체적으로 장착되어 있어 이걸 바지춤 뒤에 딱 고정시키면 허리에서부터 목까지 완전 통풍 터널 다이렉트로 개통시켜버리신대. 사실 이런 클립형 허리춤 선풍기들 종류가 좀 있는데 이 제품이 가장 좋았던 이유는 바로 이 커버 때문이대. 보통 이런 선풍기를 허리에 차고 옷을 덮으면 공기가 유입되는 이 구멍을 옷이 막아버려 바람이 잘 나오지 않게 되는 문제가 생긴대. 그래서 보통 허리춤에 찼을 때 이 티셔츠가 흡입구를 막는 걸 방지하기 위해 티셔츠를 이 다른 클립 위에 고정시켜야만 했대. 문제는 이럴 경우 세팅하는 것 자체가 귀찮은 걸 떠나서 미적으로 정말 쉐꾸리대. 뭐랄까 등산할 때 틀어놓는 그 뽕짝 라디오 뭔지 알지? 그것같이 생겼달까? 근데 이 제품의 경우 이 커버를 통해 이 문제를 해결했대. 송풍과 이 커버를 장착하면 허리춤에 차고 옷을 덮어도 이 덮개가 바람길을 확보하여 옷으로 인해 바람이 막히지 않는데 덕분에 겉에 보이지 않게 착용 싹 가능이대. 물론 이 제품도 단점은 있대. 일단 한 손에 싹 쥘 수 있는 일반 손풍기 대비 생긴 게 손으로 잡고 사용하기가 좀 불편하대. 거기에 책상 등에 고정해서 사용할 때 이 각도 조절이 어려운 것도 아쉬운 포인트. 풍량 표시나 배터리 잔량 등도 상세하지가 않대. 일단 풍속이 몇 단계인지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표시가 전혀 없대. 배터리 잔량 또한 이 옆에 쥐똥만한 불빛이 유일한 단서대. 허리춤에 차는 특성상 눈으로 보면서 작동하는 제품이 아니라 이렇게 표시 관련 불친절한 인터페이스가 된 것 같은데 사실 사용하면서 볼 일은 없지만 잔량 표시 정도는 불빛 몇 개로라도 좀 표시됐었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대. 플립형 손선풍기. 일반적인 봉형 손선풍기를 쓸 때 가장 불편한 점이라면 역시나 각도 조절이래. 손에 쥐고 쓰기에는 최적화된 모양이지만 목에 걸거나 어딘가에 세워뒀을 때 땀이 가장 많이 나는 얼굴을 향해 각도 조절하는 게 사실상 너무나 어려운 형태래. 각도 조절은 고사하고 이 밑면 자체가 좁다 보니 너무나 손쉽게 넘어져서 빡치게 한대. 바로 이럴 때 이 플립형 손풍기가 유용하대. 이 제품 마치 Z플립처럼 바형의 몸체가 반으로 접히는 구조인데 이로 인해 얻을 수 있는 강점이 4가지가 있었대. 첫 번째로 손풍기치고 각도 조절이 엄청 세밀하고 편리하대. 일단 완전히 180도로 접히는 구조라 각도에 대한 자유도가 엄청난 데다 이렇게 목이 올라가는 형태라 각도뿐 아니라 높이 조절까지 가능하다는 게 차별화된 포인트대. 덕분에 데스크 선풍기로 썼을 때 각도 맞추기가 쉽고 목에 걸고 사용했을 때도 얼굴 쪽으로 바람을 고정시키기가 용이하대. 두 번째로 안정적인 고정이 쉽대. 최근 봉형 선풍기도 목이 꺾이면서 각도 조절을 할 수 있는 제품들이 많이 나왔는데 이 받치는 밑면이 좀 얇다 보니 쉽게 넘어진대. 근데 이건 받치는 밑면 자체가 넓다 보니 쉽게 넘어지지 않고 고정이 짱짱하다. 이게 빛을 발하는 게 바로 목에 걸었을 때다. 일반적인 손풍기야 목에 건 채로 얼굴이 바람에 오게 세팅이 불가능하고 목이 꺾이는 형태는 가능은 한데 가벼운 움직임에도 방향이 와리가리 해버린대. 근데 이건 고정면이 넓어서 가벼운 움직임 정도에는 얼굴 쪽으로 바람 고정이 흔들리지 않았대. 뭐 넥풍기를 하면 되지 않냐 하는데 넥풍기는 돌아다닐 때는 쓸 수 있지만 사무실 들어가서 책상에서 사용하긴 불가능하다는 단점이 있거든. 근데 이건 목에 걸고 쓰다 사무실 들어오면 바로 데스크 선풍기로 쓸 수 있으니 그 사용 범위가 훨씬 넓어서 좋았대. 세 번째로 바람을 쐬며 핸드폰을 고정할 수 있대. 아까 이거 목을 늘릴 수가 있다고 했잖아. 그러면 이 바닥에 핸드폰을 끼울 수 있는 홈이 있어서 팬 아래 폰을 고정시킬 수가 있대. 덕분에 더운 여름 폰으로 넷플 같은 거 볼 때 시원하게 바람 맞으면서 감상이 가능해 개꿀이대. 네 번째로 부피가 작아진대. 이게 저먼 스플렉스 마냥 반으로 접히다 보니 부피가 작아진대. 일반적인 손풍기 대비 길이가 짧아지다 보니 주머니에 넣어서 다닐 수도 있대. 거기에 무게도 100g 중반대라 보통 200g 이상 되는 일반 손풍기들 대비 무게도 작아 휴대성이 좋대. 이런 장점 외에도 액정을 통해 잔여 배터리 양을 1% 단위로 디테일하게 할 수 있는 점도 좋았대. 보통 이거 끽해야 그냥 불빛 몇 개로 표시하는 게 정배라 이렇게 백분율로 알려주는 건 진심 해자대. 물론 이 제품도 단점이 있대. 부피와 무게를 작게 하기 위해 날개 자체가 좀 작아져서 풍량과 풍속이 상대적으로 살짝 낮대. 일반 손풍기들이 최대 풍속이 5m/s 중반대인데 반해 이건 4m/s 중반대다. 아까 핸드폰을 거치할 수 있다고 했는데 울트라처럼 좀 큰 핸드폰은 딱 원하는 각이 안 나온다는 것도 단점. 사용시간이 긴 손풍기. 손풍기 사용하면서 가장 불편한 점이라면 역시 무선으로 인한 한정된 사용시간이대. 무게까지 경량화해야 하다 보니 배터리 용량에 한계가 있는 편이고 결국 강풍으로 끽해야 두세 시간 쓰고 전원 나가버리면 손부채질만 못한 애물단지가 되어버린대. 그래서 매번 충전을 해야 하는데 이게 좀 귀찮냐고. 바로 이럴 때 이 액타코 휴대용 선풍기가 유용하대. 보통 배터리 용량 좀 친다는 손풍기들이 끽해야 4000mAh 정도 하는데 이건 무려 7000mAh라는 탈손풍기급 배터리 용량을 보여준대. 가장 강한 강풍으로도 6시간이 넘어가는 괴랄한 가동시간을 보여준대. 더 미친 건 뭔지 알아? 이거 무려 배터리 탈부착이 가능하다는 거. 이론적으로 배터리 하나만 더 사서 충전하면서 사용하면 무선 무한 사용 싹 가능이래. 진짜 골 때리는 건 이거 헤드에 일반 휴대용 배터리들과 호환이 가능하다는 건데 이 57,000mAh짜리 벽돌에 붙이면 이론상 52시간 연속 무선 사용이 가능하다는 거. 도랏. 거기에 배터리 따로 충전하면서 헤드에 전원 연결하면 배터리가 없이도 사용 가능하다는 것도 장점이대. 대부분의 손풍기 고장이 배터리 관련인데 이건 간단히 교체만 하면 되니 고장 관련 가장 큰 문제에서도 상당히 자유롭대. 거기에 휴대용 배터리 기능도 겸비해 외부에서 여차하면 핸드폰 배터리 충전까지 가능해 여름 여행 시 가장 큰 문제인 더위와 방전 관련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았대. 배터리 관련 장점이 큰 제품이지만 단순 가동시간 one tool 제품은 아니대. 팬 자체가 좀 큰 편이라 넓은 바람도 강점이고 목이 꺾여서 데스크에 놓고 사용 시 각도 조절도 용이하대. 손잡이가 평평해서 안정적으로 거치도 가능하다는 것도 좋았대. 이거 클립을 끼워서 사용도 가능한데 이게 애기들 유모차에 거치해서 사용하기 좋아서 상당히 유용한 기능이대. 이렇게 우산 안쪽에 끼우면 강력한 선풍 우산 혼종 사용도 가능하대. 전면 팬 분리도 쉽게 되어서 청소도 용이하대. 이렇게 뭔가 완벽해 보이는 선풍기 같지만 강력한 단점이 하나 있으니 바로 타 손풍기들보다 2배 정도 비싼 가격이대. 가장 최신의 최대 배터리 용량 제품의 경우 6만원에 육박하는 가격을 보여준대. 거기에 성능 좋은 배터리를 탑재한 대신 200g 중반대라는 무게로 일반 손풍기들 대비 들었을 때 살짝 무겁다는 느낌도 있대. 데스크 손 선풍기. 거기가 야외에서도 문제지만 여름에 실제 더 와닿는 장소는 사실 실내다. 일단 실외는 잠깐 출퇴근 시간 정도 걷는 수준이라면 실내는 일하면서 압도적으로 오랜 기간 머물러야 하기 때문이대. 근데 문제는 보통 사무실 실내 온도는 내 맘대로 조절이 불가능한 데다 모니터 열기 플러스 창가 햇살 버프에 적정 실내 온도 정책 크리까지 맞으면 진심 내가 회사로 출근하는 건지 찐방으로 출근하는 건지 정신이 혼미해진대. 바로 이럴 때 이 프롬비 빅팬 데스크 선풍기가 유용하대. 보통 일반적인 손풍기들의 경우 야외에서 휴대하기 편하게 설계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작은 팬으로 인해 실내에서 몇 시간 사용하기엔 좀 풍량이 부족하게 느껴지기 마련이대. 이 빅팬의 경우 감질맛나게 고급 같고 인건비나 나오겠스? 하면서 헤드 자체를 2배 정도 키운 15.2cm의 말 그대로 빅한 팬을 보여준대. 덕분에 바람이 와이드하고 낭낭하게 나와 데스크 선풍기용으로는 풍량이 부족하다는 느낌이 전혀 안 든대. 거기에 이런 비슷한 빅 팬형 선풍기들 중 이 제품이 좋았던 건 차별화된 cradle 덕분이었대. 데스크 선풍기의 특징상 장시간 고정해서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거치와 동시에 충전이 필수대. 이 제품 cradle의 경우 충전이 되면서 동시에 90도 회전 기능까지 더해졌대. 이 손풍기 장르에서 이 회전 cradle 기능이 있는 게 진짜 드물대. 더불어 팬의 각도가 꺾여 원하는 방향으로 바람 세팅이 용이하고 이렇게 꺾어서 cradle 장착도 가능해 높이 조절까지 가능하대. 이렇게 목이 꺾이고 바디가 평평한 스타일이라 cradle 없이도 데스크에 놓고 각도 조절해가며 쓸 수도 있어 좋았대. 이렇게 회전이 가능하고 아주 약한 자연풍 모드도 있는데다 팬이 커서 큰 선풍기가 부담스러운 아기용 선풍기로도 용도가 괜찮대. 급할 땐 외장 배터리로도 사용할 수 있다는 것도 개꿀 포인트. 전면 보호망도 쉽게 탈착이 가능해 먼지 관리도 편리하대. 다만 단점은 역시나 손풍기치고 상대적으로 큰 사이즈 때문에 휴대가 좀 불편하다는 점이대. 물론 손잡이를 꺾어 접을 순 있지만 헤드 자체가 좀 큰 편인지라 주머니에 넣는 건 꿈도 못 꾸고 가방에 넣는 것도 좀 부담스럽대. 무게도 360g으로 일반적인 가벼운 손풍기 2배에 가까운 무게대. 그래서인지 목에 거는 스트랩이 아닌 핸드 스트랩만 제공한대. 목에 걸면 추간판 쇼생크 탈출 시도 세게 할 거라는 걸 브랜드도 인지하는 것 같대. 휴대용 접이식 선풍기. 이게 선풍기를 실내에서 사용하다 축구장, 야구장, 캠핑 같은 야외에서 이동해서 사용해야 할 경우 일반적인 선풍기들은 유선도 유선이지만 그 부피로 인해 휴대성이 너무나 떨어진대. 바로 이럴 때 이 파세코 8인치 접이식 선풍기가 유용하대. 일단 이 제품 최고의 강점은 뭐니뭐니 해도 강력한 휴대성이대. 이 선풍기의 경우 지지대가 셀카봉 같은 구조로 되어 있어 줄이고 헤드를 꺾으면 이렇게 트랜스포머 마냥 완전히 접힌대. 일단 부피가 겁나 작아지는 데다 이동시 전용 손잡이가 있어 휴대성이 극대화된대. 거기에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건 바로 이 전용 가방이다. 일단 생긴 것도 깔끔하고 감성적이라 디자인도 마음에 드는데 하드한 질감으로 어느정도 외부 충격으로부터 선풍기도 보호해준대. 거기에 스트랩이 있어 어깨에 걸고 이동할 수도 있고 걸개가 있어 어딘가에 걸거나 손잡이 마냥 잡고 움직일 수 있어 너무나 편리했대. 중형 선풍기치고 1.5kg이라는 경량도 상당한 메리트. 특히 선풍기 같은 시즌성 가전은 다 쓰고 난 후 보관이 중요한데 이건 접는 것도 쉽고 부피도 적은 데다 전용 가방 안에 넣을 수 있어 먼지까지 쌓이지 않아 진심 비시즌 보관이 너무나 편리하대.
단순 휴대성뿐 아니라 사용 관련 장점도 다재다능하다. 요즘 무선 선풍기들이 하나같이 영 싸가지가 없어서인지 목이 빳빳하이 아래쪽으로 굽혀지지가 않는데, 하지만 이 제품은 동방예의지국 유교팬으로서 고개를 아래로 90도로 꺾을 수가 있다. 역시 반도 국룰은 인사를 잘해야 성공한다. 진심 무선 선풍기 중에 이 하단 꺾이는 기능이 되는 게 많지 않은데 덕분에 이렇게 하단 쪽으로 바람 방향 설정이 가능하다. 그래서 누워서 TV 볼 때 사용하기 좋고 팬 크기가 그렇게 크지 않은 특성과 맞물려 약풍이 필요한 상시 누워있는 애기용 선풍기로도 잘 맞는데, 이게 무드등 기능도 같이 있는데 적당히 작은 크기, 거기에 아래쪽으로 설정이 가능하다는 것과 맞물려 여름철 애기 수유 등 선풍기로 사용하기 좋을 것 같다. 배터리 용량도 10,000A로 낭낭한 편인데 충전이 C타입으로도 가능해 따로 충전기 챙길 필요 없이 핸드폰 충전기 하나로 교차 충전이 가능하다. 휴대용 배터리 기능도 있어 여차하면 핸드폰 충전도 할 수 있어 편리하다. 다만 이거 팬 사이즈가 메인 선풍기로 쓰기엔 다소 아쉬운 크기다. 여러 가족이 있는 집에 메인 선풍기로는 비추고 방에서 따로 쓰는 서브 선풍기로 사용하거나 작은 원룸 정도에서 메인으로 맞을 것 같다. 야외로 가지고 가는 이동성과 휴대성에 더 초점을 맞춰 생각하면 좋을 제품이다. 결론평, 휴대용 선풍기들 최근 트렌드가 상황에 맞는 뾰족한 특장점을 가지고 있는 다양성 있는 발전을 하고 있는 추세라 딱 자신에게 필요한 성능을 가진 제품을 잘 찾는 게 중요해졌다. 이 영상을 통해 나에게 맞는 손풍기를 고마셀이 딱 골랐으면 한다. 유용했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시계 부탁하며 궁금한 제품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달라.